다음은 자동 재전송 요청, 즉 에이알큐의 세 가지 방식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stop and wait 에이알큐입니다. 송신자가 데이터를 하나 보냅니다. 수신자가 그 데이터를 잘 받았다면 확인 응답, 즉 에이씨케이를 보냅니다. 송신자는 그 응답을 받아야만 다음 데이터를 보낼 수 있습니다. 만약 응답이 오지 않으면 같은 데이터를 다시 전송합니다. 마치 편지를 한 통 보내고 답장이 와야 다음 편지를 보내는 것과 같습니다. 장점은 단순하고 안정적이라는 점입니다. 하지만 단점은 매번 기다려야 하므로 채널 효율이 낮고 지연 시간이 크면 성능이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다음은 Go Back N 에이알큐입니다. 송신자는 여러 개의 데이터를 연속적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수신자가 중간에 오류를 발견하면 그 이후의 데이터는 무효 처리하고 송신자는 오류가 난 프레임부터 다시 전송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일 번은 정상, 이 번에서 오류, 삼 번과 사 번은 이미 받았더라도 송신자는 이 번부터 사 번까지 모두 다시 보내야 합니다. 마치 줄 서 있는 물건 중 하나가 불량이면 그 뒤에 것까지 다 다시 검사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장점은 stop and wait보다 채널 효율이 높고 속도가 빠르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단점은 오류가 하나만 있어도 많은 데이터를 다시 보내야 하니 불필요한 재전송이 생긴다는 점입니다. 마지막으로 Selective Repeat 에이알큐입니다. 이것도 여러 데이터를 연속해서 보낼 수 있지만 오류가 난 프레임만 다시 전송합니다. 예를 들어 일 번은 정상, 이 번은 오류, 삼 번과 사 번은 정상이라고 하면 수신자는 이 번만 재전송하라고 요청합니다. 송신자는 이 번만 다시 보내면 되고 삼 번과 사 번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마치 시험지를 제출했는데 이 번 문제만 틀렸다고 하면 선생님이 그 문제만 다시 풀어오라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장점은 불필요한 재전송이 없어 효율이 가장 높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단점은 구현이 복잡하다는 것입니다. 수신자가 이 번이 도착할 때까지 삼 번과 사 번을 임시로 저장해야 해서 버퍼 관리가 필요하고 자원 소모도 큽니다. 정리하면 stop and wait는 단순하지만 비효율적이고 go back N은 효율은 높지만 재전송이 많을 수 있으며 Selective Repeat는 가장 효율적이지만 구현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 세 가지 방식 중 알맞은 것을 선택해 사용하게 됩니다.